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지금은 주말인데 다들 시-, 잘 쉬고 계시죠? 어, 충분히 쉬시고 또 새로운 한 주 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음 주는 이제 월말 주간이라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다음 주는 상당한 의미 있는, 어, 일들이 많지요. 어, 정치적으로도 문제가 좀 많은 한 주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 공매도 문제도, 그리고 요즘에 상폐 문제, 이런 것들이 얽혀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도 좋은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참 안타깝죠. 그래서 안 그래도 거기다 또 월말이니까 더욱더 반드시 종목을 압축해서 매매를 운용해야 된다는 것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아무리 종목이 좋고 아무리 뭐 멋진 이슈가 있더라도 시장의 운용법이 좋아야 됩니다. 종목을 압축시키고 비중을 잘 맞추고 간결하게 마무리하고 시장의 흐름을 살피면서 들어갈 때와 나올 때를 빨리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질질질 끄는 매매하면 많이 다칩니다. 그 점 참조하시고 실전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월말에 어떠한 이유로 왜 무엇 때문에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가 이런 것을 고찰을 하면서 계속 공부를 하시면 그게 조금 조금씩 쌓이면서 굉장히, 어, 눈이 뜨이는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 꼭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은 내일 특징주죠. 더즌 내일 상장을 합니다. 어, 기본적인 자료는 제가 카페에다가 분석 자료를 약간 올려놓았으니까 참조해서 보시면 약간 도움 될 겁니다. 카페에 오셔서 한번 다운받아 보시고요. 어, 재료 같은 것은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 많이 올려주시니까 참조하시면 될 겁니다. 카페만 둘러봐도 뭘 하는 회사인가 바로, 어, 보이죠. 이렇게 홈페이지만 둘러봐도 내일 어떤 식으로 보일지, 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뭐 투자가들한테는 별로 뭐 좋지 않은 냉대를 받은 것 같은데 또 모르는 거죠. 네, 봐야 되죠. 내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내일, 어, 공부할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도출을 시켜 놓았습니다. 음, 하나씩 주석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본 더전은 따로 말씀 드릴 건 없고 티엑스알 로보틱스하고 같이 붙여서 놓습니다. 그리고 심플랫폼 한테까지, 그리고 대진첨단 씨케이솔루션까지 이렇게 같은 식구로 한번 모아가지고 식구지만 식구같이 않은 식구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더전이나 티엑스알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육 점 칠 퍼센트를 올려놓았으니까 내일 아침에 시가는 좀 높게 출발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시가 높은 애들은 육 퍼센트 출발하면 육 퍼센트 안에서만 대응을 해줍니다.
어, 내려오면 오 퍼센트대 내려오면 도망 나올 수 있어야 해요. 특히 신규주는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심플랫폼, 음, 상장 첫날에 뭐 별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아침에 시초장에는 좋았습니다. 어, 후반부에는, 어, 금요일날 우리 상한문 팀들 매매했던 내용들, 어, 복귀하는 내용 올려놓을 테니까 공부하실 때는 한번 보시고요. 자, 그리고 한텍도 대단했죠. 어, 금요일날 별로 종목이 없었지 않았습니까? 한텍도 참 꾸준하게 올라가주는 모습이 좋았고, 상가까지는 가기는 좀 힘들었다는 것을 제가 방송할 때도 이야기를 자꾸 했는데 이십오 퍼센트가 마진, 마지노선이었죠. 예, 그것으로 끝이 내는 자 스타일이었죠. 자, 대진첨단 요즘 흐름 좋습니다. 어, 뭔가 이를 내 듯한 분위기는 내고 있는데 결정적으로, 어, 따뜻한 모습을 내주고 있지는 못해요. 시간에 사 퍼센트 정도 올려놨다는 것은 뭐 자기들도 한번 이제 싸움을 해보겠다고 선전포고한 거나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어, 시간에 적어도 삼 퍼센트 이상, 어, 삼 퍼센트 이상 올려가는 시가를 잡힌 종목은 두 번 분할을 하든지 아니면 시가 프로, 그 사 퍼센트면 사 퍼센트 안에서만 거래를 한다. 삼 퍼센트면 삼 퍼센트 안에서만 거래를 한다. 그래 놓고 벗어나면 저 올라가면 그대로 이제 뭐 가져가면서 뭐 매도를 하면 되겠지만 밑으로 꺼질 경우에는 일단 잘라놓고 본다. 그것만 지키면 다칠 일이 없다. 씨케이솔루션 봅시다. 구 퍼센트 정도 빠졌죠. 당일날. 시간에 영 점 사 퍼센트 빠져 있습니다. 이런 것은 뭐 간단하죠. 어, 색깔이 빨갛게 바뀌면 그때 들어가면 돼요. 그렇게 해서 요렇게 이 친구들은 같이 좀 묶어놓고 어떻게 움직이는가 공부를 해봅시다. 코오롱과 현대로템 봅시다. 요즘 코오롱이 좀 이래저래 뭐 많이 두드리고 맞고 그런데, 음, 그래도 뭐 그 전날 좀 두드려 맞더니 오늘 한 이 퍼센트 정도 딱 올려놓았네요. 음. 오름폭은 많지 않습니다. 이 점 구 퍼센트. 시간외가 오히려 일 점 칠 퍼센트 더 올려놨네요. 이만 육천 원 우리 기준가 잡고 진입과 청산 대응을 하시, 해봅시다. 음, 현대로템도 크게는 못 끌어올렸지만은 더 이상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은 이게 의미가 있거든요. 이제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받침이 되어줬다는 건 좋다. 음, 근데 막 쉽사리 뛰어넘고 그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만약에 조금 더 간다는, 어, 모양새를 보여줄 때 봅시다. 꼬리를 잡으려고 하지 말고 십일만 삼천 원 더 주고 삽시다. 더 치고 가면 보자. 그래서 살아나면 홀딩을 하자. 이런 스타일은.
하나마이크론, 음, 금요일날 시장이 안 좋은데도 구 퍼센트 정도 올라가 마쳤습니다. 고점을 보면, 고점을 보면 뭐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음, 기관들이 이렇게 보면 요 며칠 금요일날 사십이만 주는 물량을 집어넣네. 외국인도 칠십한 삼만 주 가까이. 요 근래에 보기 드문 이제 물량을 집어넣는데 개인들은 냈다 팔았군요. 음. 봅시다. 어, 보합 기준가 잡고 한번 대응을 해봅시다. 어떤 모습을 보일지. 토마토 시스템. 음, 한 번쯤은 이 자리는 한 번쯤은, 어, 눌림으로 한번 들어가 볼 자리는 맞습니다. 어, 금요일에는 그렇게 많이 빠지고 그런 건 없었네요. 좋습니다. 육천이백 원과 육천삼백 원 이렇게 두 가지 기준 단가를 가지고 대응을 합시다. 음, 젠백스하고 와이오엠. 와이오엠은 우리가 목요일날 나갔던 금요일날 승부조 있게 됐는데 뭐 제법 많이 올랐죠. 음, 십이 퍼센트 좀 맞췄군요. 시가가 좋았습니다. 시가 영 퍼센트대 출발했으니까. 금요일날 시장도 안 좋았는데 그 정도면 좋은 수익이죠. 근데 동전주란 말이에요. 동전주. 월요일도 과연 좋은 모습을 보일까? 그런 기대감으로 보합 기준가 딱 잡고 한번 대응을 해봅시다. 젠백스도 제법, 어, 올랐습니다. 십사 퍼센트 정도. 음, 이 정도 음봉이 떨어지면 또 금요일날 모습도 안 좋고 그랬으면 한 번 더 추임새를 줄 텐데, 그래도 삼만 오천 원은 이 단가 쪽에서를, 어, 크게 밀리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 눈에 보여요. 그래 놓고 지금 사만 원까지 올려놓았지 않습니까? 음, 사만 원 기준가 잡고 한 번 더 추임새를 줄 것인가? 기관들이 뭐 그렇게 많이는 담지는 않아도 찔끔찔끔 담고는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 안 좋은 장에 힘을 써준 애들은 잘 봐주는 게 좋죠. 왜냐하면 다음 주도 결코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좋은 소식이 없다. 무슨 좋은 소식이 있어야 뭐 기대라도 할 텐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말이죠. 디비하이텍도 갈 때는 참 잘 갑니다. 금액이 사만 구천짜리입니다. 보합 기준과 잡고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 요즘 보면 기관이 무한 사랑을 넣고 있죠. 외국인도 좀 따라오는 눈치고요. 크게 하루에 크게 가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전고점을 요렇게 딱 목에 차고 있지 않습니까? 달려가면 붙어줘야 될 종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살아나면 갔다가 쪼르르 미끄러져 버리면 그만이죠. 살아나잖아요. 어, 몸통을 딱 이루면 살아나면 홀딩을 외쳐야 됩니다. 더불어서 엔켐도 한번 봅시다. 팔만 오천짜리 회사인데 요즘은 별로 다 좋지가 않죠. 이쪽 애들은. 그래서 막 분위기를 많이 타는데 역사적인 신저점을 지금 쓰고는 있습니다. 여기가 이천이십사 년 초입분데요. 여기가 그 시점까지 이제 내려오게 된 거죠. 이게 일 년을 냈다 막 그냥 이렇게 올라갔다가 사십만 원짜리까지 올라간 종목이 참 이런 거 보면 봅시다. 음, 그래요. 뭐 일 퍼센트대는 뭐 별 상관이 없다고 봐요. 아침에 좀 올라갔다 이렇게 싹 밀어준 스타일이 있으니까 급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 두 번 정도 분할로 하시는 게 이런 스타일은 좋죠. 중앙첨단 소재도 아주 갈 때는 잘 가죠. 금요일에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이놈도 아마 보면 줄여보면 아 그렇죠. 그래서 중앙첨단 소재, 엔켐 이런 거를 제가 같이 묶어놓은 이유가 그겁니다. 근데 이놈은 팔 퍼센트를 올려놓았네요. 음, 씀을 많이 낼 모양인데, 근데 감사 보고서 제출 이걸 가지고 팔 퍼센트를 올리다는 것은 별로 그렇게 뭐 와닿지는 않아요. 요즘 전부 다 상한가 가는 종목도 보면 뭐 감사 보고서 완화 해제 뭐, 그, 뭐 그렇잖아요. 음, 그렇게 뭐 와닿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늘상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는 파동이 일어나는 종목이 있어야 우리가 돈을 번다. 파동이 아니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파동이 안 일어나면 돈이 안 되니까 그런 관점으로 종목을 봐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시간에 이렇게 싸움을 걸은 애들은 이미 시간에서부터 파동을 일으키고 출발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 파동에 그 다음날에 연속성을 줄 것인가 아니면 그것으로 땡을 치고 내려올 것인가 그것만 판단을 하면 되죠. 그러면 그런 판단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지켜보면 되겠죠. 어떤 식으로? 딱 시가 기준 딱 잡고 시가 아니면 프로, 시가 프로 늘상 말씀드리는 거 칠 퍼센트 때문에 칠 퍼센트 출발했다. 쉽게 다가서지 마시고 한번 가만히 눈치를 보면서 해도 된다. 그렇게 해서 약간 눌림을 줄 때 들어가는 도 좋고 못 살아나면 손 안 대면 되겠죠. 코오롱 티슈진도 뭐 나름대로 잘 움직였습니다. 육 점 팔 퍼센트 올려서 마쳤는데 음봉이 크게 하나 나왔는데도 상관없이 뒤에 끌어받쳤다는 것은 매수세가 탄탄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관하고 외국인이 쌍끌이가 들어온 것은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오만 이천구백 원 올려놨군요. 음, 좋습니다. 네, 오만 삼천 원 그리고 오만 이천 원 이렇게 두 개의 타점 중에 하나 잡혀주면 그거 가지고만 대응을 합시다. 딥마인드와 바이오플러스는 기술적으로 안 보죠. 딥마인드. 어, 살아나면 안 보죠. 음봉이니까 음봉대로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양목 치우고 하면 한번 볼까? 이런 마인드로 편안하게 보시고, 바이오플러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양목 치고 올라가면 음, 그때 한번 볼까? 내가 뭐 답답한 게 있어서 뭐 음봉에 잡겠노? 음, 나는 그렇게는 안 하겠다. 그런 마인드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글자가 요 많아서 제가 따로 적지를 못했는데 에이치엘비 쪽이 다들 하한가를 갔잖아요. 하한가를 갔는데 어, 에이치엘비 생명도 한가, 제약도 한가. 다른 에이치엘비 쪽 애들은 다 풀려가지고 조금 올라갔다가 그냥 내려왔는데 중점방, 삼인방은 다 한가로 들어갔죠. 얘네들이 예전에도 이와 유사한 사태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예, 보면 아따, 이것도 거래를 많이 했네. 아마 이쯤 될 것 같은데, 그쵸? 여기, 여기 한가 맞았나? 어. 여기 한가 맞았나 한번 봅시다. 어, 여기가 아마 한가 그 다음날이, 여기가 그 다음날 되겠네요. 보자. 어, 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한번 볼까요? 아, 자, 자, 그죠? 예. 오늘 이제 한가 점 한가 맞고, 그 다음날도 마이너스 한 이십구 퍼센트 떨어졌겠죠, 그죠? 그쵸? 예. 저가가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 자, 어, 주식은 과거의 패턴을 잘 먹고 산다고 잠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형태를 과연 얘네들은 다시 어떤 식으로 보여줄까? 이런 관점으로 자, 같은 모습을 보여줄까? 그런 식으로 한번 보죠. 이천이십오 년 오늘이 삼월 이십삼일. 음. 자, 그러면 그때 얘, 얘네들이 이런 모습을 보이고 나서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어, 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구 미끄러요. 그 뒤로 이제 살금살금 이제 이렇게 올라가죠. 네, 이렇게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만약 내일 이쪽에 관심 있는 애들은 에이치엘비 쪽 애들 삼인방 잘 모아놓고, 어, 종가에 한가만 안 들어간다면 종가에 한번 승부를 본다. 중간에는 손을 안 대는, 지금 이, 이 날짜의 흐름을 봤을 때는 손을 안 대는 게 좋겠죠. 어, 종가에 종배를 넣는다지 뭐 그런 식으로 한번 승부를 보고 살아나면 한번 보유를 해보는 전략, 그런 것도 한 번쯤은 이런 패턴에 대한 공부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과거의 패턴을 같이 따라갈는지 그런 마인드로 좀 봐주시고, 그리고 안 적은 종목이, 아, 이 종목 음, 에스엠지 엔터 같은 거를 제가 뭐 적지를 못했는데 이것도 내일 뭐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잘 가고 있죠. 뭐 장사도 잘 되고 있고, 음, 중국의 팝, 팝 뭐라고 한 팝, 팝마트인가? 뭐 그쪽 뭐 애들 완구 만든 애들도 올해 뭐 작년입니까? 뭐 신장률이 좋았다 하고 말이 좋은 말이 있으니까 이놈도 같이 좀 넣고 양봉을 사-, 살금살금 치고 가면 그냥 봐주세요. 그래가지고 내일 공부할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좀 꾸며가지고 공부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사무팀들 제가 바빠서, 어, 히스토리를 못 올렸는데 간단하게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공부하실 분들도 같이 참조해서 보시면 좋을 겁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음, 저번 목요일 날 우리가 보유하고 넘어왔던 종목부터 한번 볼까요? 어, 태영건설은 우리 뭐 상매매가 아니고 데이 트레이딩으로 하이 트레이딩으로 진행된 종목 아닙니까? 어, 허리춤 공략해서 우리 상가까지 딱 붙여가지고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넘어가죠. 그 다음날 우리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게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작은 날개짓 하나가 어, 이, 이런 수익을 사실 통으로 참 먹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매매를 자꾸 공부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도전을 해야 된다고. 그렇다고 아무 종목이나 그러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 자꾸 실전을 하다 보면 많은 묘수를 깨닫게 되는데, 우리는 매일매일 뭐 이런 종목들 한두 종목을 계속 실전으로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이전에 여러분들도 아 하면 알고 으 하면 알잖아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 종목을 공략할 때는 과감하게 마인드를 강하게 잡-, 잡고 해야 됩니다. 적어도, 적어도 당일 수익까지는 챙길 수 있거든요. 설령 우리가 목표는 상가까지는 못 가도 말입니다. 가면 그 다음날 또 수익 챙기니까 좋은 종목이죠. 아, 좋은 트레이딩이죠. 꼭 잊지 마시고, 태영건설은 음, 단 한 번의 클릭에 삼십오 퍼센트 나쁘지 않습니다. 자, 딥마인드는 목요일날 우리 상매매로 가져온 종목이었지 않습니까? 음, 상매매로 가져온 종목인데 아침에 시가가 안 좋았죠. 시가 삼 퍼센트 정도인가 아마 그렇게밖에 안 잡혔단 말이에요. 그렇죠. 삼 점 육 퍼센트. 자, 내가 이런 삼 퍼센트짜리를, 어, 아침 시가를 상종목을 보유하고 있다. 그럼 결론은 딱 두 개거든요. 하나는 삼 퍼센트에 집어 던지고 정리를 한다. 두 개는 그래도 조금 미련이 있으니까 보합을 깨고 내려오면 파-, 판다. 본절이나 하자. 근데 이 종목은 운이 좋게도 팔 퍼센트까지 수익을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thank you지요. 시가 대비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더 얹어주니까. 어제에 생각했던 어떤 그런, 제가 밤에 잘 때 꿈을 많이 꾸지 말라고 하잖아요. 성매매하시는 분들은. 탑을 몇 채, 아파트를 몇 채 짓는 그런 짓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항시 아무리 일 등 주고 좋은 종목을 잡아도 그 다음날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너무 꿈을 많이 꾸면 <laughs> 실망만 많아요. 그래서 그런 실망스러운 와중에도 조금 올려서 맞춰줬으니까 저는 딥마인드가 남대로 수고는 했다고 보고요. 어, 이 종목 우리가 데이 종목으로도 계속 추적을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천육백 원 기준가, 예, 두 가지였죠. 이천육백 원과 이천육백오십 원. 그래서 이 두 가지 틀을 계속 추적을 쭉 이제 오장까지 했는데, 음, 이천육백 원까지도 깨고 내려갔죠. 어, 여기까지도 깨고 내려갔으면 이천육백 원이 있으니까 깨고 내려 한 이천오백오십까지는 가는 것 같네. 그래서 살짝 살아나면서 이제 이천육백 원을 돌파를 하면서 이제 올라오게 되죠. 이것만 가만히 보고만 있었어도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이제 여기서 나옵니다. 보통 이런 스타일은 꼬리를 노리는 종목들은 그 다음날 보기 위해서 많이 노리거든요. 근데 뭐 시간 내에서 모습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보통 이렇게 끌어올려주면 그 다음날 양봉이, 양봉으로 마치는데, 음, 그래도 뭐 당일 수익으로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내일 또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심플랫폼은 금요일날 상장한 종목이지 않습니까? 프리미엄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붙지 않아서 나름대로 조금은 기대감은 있었어요. 있었는데 아, 생각대로 움직이지는 않았죠. 오히려 한택한테 막 끌려다니고 당해, 당하고 막 싸대고 막 싸, 싸다고 맞고 그런 스타일이었죠. 심플랫폼이. 아침에 한 십칠 퍼센트? 어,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주더군요. 그 뒤 그것이 끝이었죠. 어, 그것이 끝이고 이제 하락을 하게 되죠. 우리가 이만 원 기준가에서 한 번은, 어, 해보았는데 한 오, 육 퍼센트 수익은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는 보통 이제 이런 식의 매매를 하면, 어, 사람마다 수익을 챙기는 구간은 틀리겠지만은 그래도 뭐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 구간에는 사람들이 좀 먹거든요. 어, 이십 퍼센트까지 못 가고 십칠 퍼센트까지 못 갔다는, 이십 퍼센트 못 갔다는 그거는 그날 틀린 거죠. 사실 따지고 보면. 그래서 뭐 그래도 금요일날, 어, 나는 오늘 아무것도 안 하고 신규 좀 보겠다는 사람들은 그래도 나쁜 수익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말 신규주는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진입을 한번 하고 청산을 했으면 될 수 있으면 재진입을 한다든지 재공략을 하는 거는 아주 특별한 경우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아요. 단지 의미 있는 구간을 다시 줄 때면 몰라, 몰라도 이런 식으로 다시 시가를 딱 챙겨주는 이런 시간에는 조금 챙겨 먹고 조금 챙겨 먹고 이건 좋아요. 근데 이런 중간에 팔아먹고 내려가고 이런 중간에 다리가 없는 이런 중간에 들어가는 것은 정말 안 좋아요. 그래서, 음, 참 조심들 해야 됩니다. 심플랫폼은 또 월요일 한번 보도록 하죠. 음, 금요일날 신규주들 중에서 깔끔한 모습을 보여준 종목은 아무래도 이제 한택이 조금, 어, 힘도 좋았고, 어, 수급도 좋았고, 어, 나쁘진 않았습니다. 음, 우리가 이만 칠천 원의 기준가로 이제 진행이 됐지 않습니까? 그 밑에는 잡지는 못했죠. 어, 다른 종목 한다고 이제 얘네들은 못, 못했는데 딱 이만 칠천 원 기준가로 우리가 눌림을 잘 잡고 들어갔죠. 수익률 한 이십, 한 이 퍼센트, 어, 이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음, 그 정도 수익은 나쁘지 않죠. 욕심 같아서는 뭐 상가까지 가졌으면 좋겠지만 금요일장에 상가를 가는 건 좀 쉽지도 않고 금액대도 어, 삼만 대인데 쉽지 않은 거였죠. 그래서 그래도 뭐 한택하고 그리고 심플랫폼하고 뭐 나쁘지 않은 수익이었다고 봐요. 뭐 개인적으로. 그래서 요 근래는 워낙, 어, 종목들이 없기 때문에 신규주 애들한테 사람들 관심이 많이 몰리는데 잘해야 되죠. 트레이딩을. 예, 잘해야 되는데 그나마 한택은 깔끔한 수익 준 것 같습니다. 음, 고마웠습니다. 한택. 음, 그리고 더불어서 한택하고 우리가 같이 짝짓기 매매한 종목이 티엑스였잖아요. 그죠? 음, 다른 데로 뭐, 뭐 나쁘지 않습니다. 티엑스알도. 어, 얘도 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줬단 말이에요. 어, 그냥 얘는 우리가 그냥 같이 붙여놓고 신경을 조금 썼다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 심플랫폼은 어차피 그날의 태생의 한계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어, 심플랫폼을 계속 집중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힘 있는 한택과 같이 붙여놓을 친구는 심플랫폼은 한택을 따라갈 수는 없단 말이에요. 어, 한택을 따라가지를 못하거든요. 차라리 같이 상장해 있는 티엑스가 더 확률이 높죠. 그래서 이런 눌림 구간을 좀 잘 기다렸죠. 그래서 십오 퍼센트 수익은 덤으로 얻은 수익이라 한택한테 고맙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티엑스알이 그래도 밥값은 준 것 같네요. 자, 기술주 엑시온 그룹은 그날 많이 우리한테 수익을 주었습니다. 그렇다고 한 번에 큰 수익을 주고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중간중간에 칠 퍼센트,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사, 오 퍼센트, 또 한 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포인트 포인트마다 아, 수익을 주었지만 우리가 계속 추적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런 것도 천이백오십 대 이 타점도 우리가 딱 잡고 기다린 종목이었죠. 그래서, 음, 오전에 좀 잘 해먹고 오후장 넘어올 때도 여기, 어, 열두 시 전이니까 여기서도 잘 챙겨 먹고, 액션그룹은 뭐 따복따복 챙겨 먹은 종목으로 하루에 한 이십이 퍼센트 우리가 이제 대충 계산된 게 이십이 퍼센트인데, 음, 그래도 그런 수익이면 뭐 두 번만 먹어도 십 퍼센트 먹었을 테니까 나쁘지 않은 거죠. 음, 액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 크라우드 윅스도 그날 좀 나름대로 재료가 있어서 우리가 신경을 썼는데, 아, 그렇게 가주지는 못하더군요. 뭐 두세 번 매매해가지고 그래도 한 십이, 삼 퍼센트 이렇게밖에 수익은 못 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금요일날, 어, 덤으로 얻는 수익이라 어, 이것도 가-, 사실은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죠. 손실 안 보고 수익 보는 것만 해도 상당히 고마운 거죠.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장이 끝나고 났습니다만은, 음, 어, 당일날 금요일날 우리 상매매는 종목을 보유하지 않았습니다.
전부 다 상종목들이 어, 뭐 여러 종목 있었습니다만 전부 다 무슨 뭐 감사 보고서 제출 뭐 그런 종목들이 많아서 아예 이번엔 상매매를 어, 던져버리고 어, 월요일날 새로운 종목에 집중하려고 하는데 그때 봐서 또 뭐 봐가지고 하도록 하죠. 아무리 뭐 상매매를 하-, 상종목을 한다고 하지만은 너무 그렇잖아요, 요즘 같은 데는. 그래서 상매매 하신 분들은 월요일날 새로운 마인드로 본다, 그런 마인드로 좀 해주시고, 어, 구독자 여러분과 사무팀들은 새로운 한 주 마인드 잘 갖추시고, 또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부하는 대로, 또 매매하시는 분들은 매매하는 대로 조심히 조심히 나머지 한 주를 보내자. 딱 그 마인드를 항시 일주일 내내 깔고 있어야 됩니다. 꼭 잊지 마십시오. 아주 불안불안한 일주일이니까요. 자, 그래도 마인드 강건하게 먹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